지금부터 콩이 당뇨병에 좋은 이유 말씀드리겠습니다. 화면을 두 번 클릭하시면 온 가족의 건강이 찾아옵니다. 첫째, 낮은 혈당 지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혈당 지수란 식품 섭취 후 혈당이 얼마나 빨리 오르는지를 나타내는 지표인데 콩은 혈당 지수가 낮은 식품에 속합니다. 이는 콩을 섭취했을 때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지 않고 서서히 상승하여 인슐린 분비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준다는 의미입니다. 특히 혈당의 급격한 변화를 줄여주는 것은 당뇨병 환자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둘째, 풍부한 식이섬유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콩에는 수용성 및 불용성 식이섬유가 모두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식이섬유는 위장에서 소화 속도를 늦춰 탄수화물의 흡수를 지연시키고 이는 식후 혈당이 급격하게 상승하는 것을 막아줍니다. 또한 식이섬유는 포만감을 주어 과식을 예방하고 체중 관리에도 도움을 줍니다. 비만은 당뇨병의 주요 위험 요소 중 하나이기 때문에 체중 관리는 당뇨병 관리에 매우 중요합니다. 셋째, 고품질 식물성 단백질을 제공합니다. 콩은 육류와 달리 콜레스테롤과 포화지방이 거의 없는 식물성 단백질의 훌륭한 공급원입니다. 단백질은 탄수화물과 지방에 비해 혈당에 미치는 영향이 적으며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식사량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근육량을 유지하고 늘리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근육은 혈당을 효과적으로 사용하는 데 기여하므로 당뇨병 관리에 간접적으로 이점을 줍니다. 넷째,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 항산화 물질이 풍부합니다. 콩에는 마그네슘, 칼륨, 엽산, 비타민 비군 등 당뇨병 환자에게 필요한 다양한 영양소가 풍요하게 들어있습니다. 특히 마그네슘은 인슐린 민감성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콩에 함유된 이소플라본과 같은 항산화 물질은 당뇨병으로 인한 합병증 위험을 줄이는 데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콩을 식단에 포함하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콩밥, 두부, 된장, 청국장 등 다양한 형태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콩국수나 두유도 좋은 방법이지만 당 함량이 낮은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샐러드에 삶은 콩을 추가하거나 간식으로 볶은 콩을 먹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